오늘 강조하고 싶은 것은 정신이다. 정신. 뭐 정신 중에서도 뭐 여러 정신 있지만 러쉬 정신, 응? 러쉬, 어? 아, R U, 응? H. 열나 뛴다는 뜻이야. 어? 음, 나 학교 다닐 땐 회수권 주고 또 떡볶이 사 먹고 짜장면 사 먹었어. 어? 떡볶이 사 먹고 그 회수권 없으니까 집에 갈 때 열나 뛰어갔지. 열나, 열나. 예전에 말이다, 그림 잘 그리는 창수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 스타일이 이래. 응? 뭐 이렇게 딱 그리지? 딱 그리면 똑같아, 똑같아. 어? 딱 보면 그냥 회수권이랑 똑같아. 어? 근데 그 하루는 창수가 그려준 회수권을 당당하게 냈는데, 어라? 이거 경로 회수권이네? 버스기사 아저씨가 막, 막 오래 나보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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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막 오래. 그래서 나 막 뛰는 거야 그때. 어? 연락에 러쉬. 어? 그때 잡혀가지고 창수 이름 얘기하면 그건 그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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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신, 배신, 배반. 어? 요즘 같은 경쟁사회에서 뒤처지지 않으려면 그 러쉬 정신이 필요하다. 러쉬.
네, 방금 러쉬 정신을 강조하셨는데 아, 이제는 나이가 있어서 그때처럼 열나 뛰지 못하시죠?
아, 뭐 밥은 먹고 다니냐? 밥, 밥, 밥 안 먹었으면 회수권 냈고 떡볶이, 떡볶이, 짜장면 막 사 먹어. 어? 라면 쫄면 사 먹든가. 어? 학교 앞에선 이 회수권만 있으면 뭐든지 다 그냥 다 사 먹을 수 있어. 그 뭐야, 그, 그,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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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가증권, 음, 어? 회수권. 그 회수권이 일종의 그런 거였어.
아, 저는 근데 회수권 세대는 아니에요.
나가 있어.
근데 그거 아세요? 요즘은 손목밴드로 된 교통카드까지 나와서 버스 탈 때 너무 편해졌다는 거. 생활은 점점 더 편해지고 있는데 아, 그래도 옛날처럼 추억할 만한 일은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쉽네요. 당신과 함께한 삼십 년, 우리가 함께할 삼십 년.
삼성카드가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삼십 년간 받은 사랑을 우리 국민은 물론 사회에도 기여하면서 그 사랑에 보답하겠습니다.
으, 선물 경품이 막 들이대. 삼성카드 창립 삼십 주년 저 덕화도 축하드립니다. 아이 좋아. 아무것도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카드하면 삼성카드죠. 예, 삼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사십 주년, 오십 주년 계속해서 건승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용필입니다. 삼성카드 생각하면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여러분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삼성카드 최고랍니다.
예, 저 대통령도 정부 차원에서 삼성카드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삼성카드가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삼십 년 전 그때 그 가격으로 음식과 추억의 물건을 제공하는 이벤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할인 혜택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성카드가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아 준비한 삼십 일간의 특별한 혜택 나눔. 지금 삼성카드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고 참여해 주세요.
삼월 삼십일일까지 들이대.
이 프로그램은 인생락서 어플을 다운받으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나 앱스토어에서 인생락서를 검색해 주세요.
여러분의 덕화도 참 좋아하는 인생락서 지금 바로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아이 좋아, 락서. 그땐
그랬지.
예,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그땐 그랬지 진행을 맡게 된 디제이 찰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유, 내가 목소리만 들으면 힘이 없잖아요. 근데 말이에요, 내가 그 에너지가 넘치는 남자야 내가. 자, 그런 의미에서 힘차게 기합 한번 넣고 가겠습니다. 가자! 아유, 예, 저와 같이 진행을 해주실 아유, 아유, 아영씨, 안녕하세요. 아영이, 아영, 아영씨.
어, 어우, 진 빠져. 네, 안녕하세요.
예.
에너지 넘치시는 거 맞죠?
아유, 그럼요. 아영씨한테도 제가 기를 넣어드릴게. 아영, 가, 가자!
아, 아유, 아우, 네.
아! 아유, 아유.
아, 정말 덕분에 힘이 팍팍 납니다.
아유, 더워라. 옷 좀 벗고 갈게요.
<laughs> 가자.
아유, 더워가지고 왜, 왜, 왜 더워.
네. 자, 그땐 그랬지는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참여하실 분들은 인생락서 그땐 그랬지 게시판에 가셔서 사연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첫 번째 사연부터 만나보자고요.
네, 첫 번째 사연은 불량식품님께서 남겨주신 사연입니다. 옛날 추억하면 저는 학교 앞 문방구에서 사 먹던 불량식품들이 제일 먼저 생각납니다. 가늘게 생긴 빨대에 들어있던 달달한 그 맛 아폴로. 진짜 꿀인 줄 알고 쪽쪽 빨아먹었던 꿀 쫀디기. 그리고 그냥 먹으면 딱딱하지만 난로에 구워 먹으면 부드럽고 바삭바삭했던 쫀디기. 아무리 뭐 그리고 <laughs> 아무 맛 없는 것 같지만 먹다 보면 계속 손이 가는 옥수수 콩까지. 아, 그 시절 문방구에서 팔던 그 불량식품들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네요. 네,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네요.
예, 아유, 또 아영 씨는 나이가 어리잖아, 그죠?
네. 아우, 그쵸.
예, 이십 대일 것 같은데 쫀득이 같은 거는 모를 것 같아.
보기에도 딱 어려 보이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요즘은 옛날 그 불량식품들 파는 가게들이 많이 생겼어요.
아, 맞아요.
그쵸?
옛날에는 뭐 찾기 힘들었는데 요즘은 또 불량식품이 다시 나오더라고.
음, 다시 나오더라고요.
우리 어렸을 때는 당 떨어졌다고 느낄 때 쫀득이 정말 그 꿀쫀득이야. 그거 안 하면 당이 바로 보충되고 그랬지.
네.
아유, 먹고 싶다. 아, 나 지금 당 떨어진 것 같은데 어디 꿀쫀득이 파는 데 없나?
아, 근데 아폴로는 색깔이 굉장히 여러 가지였잖아요. 어떤 색깔 가장 좋아하셨어요, 우리 찰리님?
난 하얀색, 나는 흰색을 좋아했어요.
하얀색? 오.
제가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분도 앙드레 김이에요. 하얀색을 제일 좋아해서.
<laughs> 네.
뭐 빨간색도 맛있고 뭐 근데 흰색이 제일 맛있고.
네.
아, 내가 아는 형님 중에 불량식품 전문가가 있어요. 그 형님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어, 찰리보다 더 형님이시라고요?
그럼요.
어머, 오, 나오실 수는 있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나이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laughs> 아, 그래요?
저 삼십 대야.
아, 정말? 아, 목소리만 들어봐선 제가.
예.
네.
아유, 그래요. 요즘은 그 형은 라디오스타인가 거기도 나오시고 불타는 청춘에도 나오는 형님이신데 요즘에 그 결혼 준비하느라고 바쁜데 내가 전화 연결해 볼 테니까 한번 받아보세요.
그 형님 한번 불러봅시다. 누구신데요? 어. 네. 그러니까 누군지. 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유, 여보세요. 형, 나 찰리야.
아하, 찰리구나. 그래, 오랜만이다. 어쩐 일이야?
아유, 형, 요즘 방송에서 그 불량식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 불량식품 형이 전문가잖아.
불량식품? 아, 조금 알지.
그래서 내가 전화를 했어요. 지금 옆에 김아영 아나운서도 같이 있는데요. 인사 한번 나누세요, 형님.
그래, 누구신데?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하하, 이 목소리 이쁘시네. 예, 반갑습니다.
아우, 축하드립니다, 일단.
아유, 고마워요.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안 그래도 물어보려고 하는 게 그 쪽쪽 빨아먹는 아폴로 있잖아요.
예, 뭐가 궁금해?
아폴로, 아폴로 기억하시죠?
아, 기억나죠?
네, 아폴로는 우리 김국진 선배님께서는 어떤 색깔이 가장 맛있으셨나요?
아, 가만히 있어보자. 아, 아폴로는 말이죠. 네, 딸기맛, 포도맛, 바나나맛, 초코맛이 있는데 나는 딸기맛을 가장 좋아했어요. 근데 아폴로는 그 윗니 아랫니 사이에 끼고 잘 빼먹어야 된단 말이지. 이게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턱이 나간다 이런 얘기예요.
어, 네. 그럼 쫀디기 맛있게 먹는 또 노하우가 있나요?
있지요. 예. 쫀득이는 말이죠. 예, 딱딱한 쫀득이랑 부드러운 쫀득이가 있는데 이거 그냥 먹는 것보다는 불에 구워 먹는 게 맛있고, 예.
아, 그쵸.
좀 있는 집 애들은 버터를 살짝 발라서 구워 먹곤 했어요. 예, 그래도 제일 맛있는 건 교실에 있는 난로에다가 바삭바삭하게 구운 다음에 친구야, 너 먹고 싶지? 안 준다! <laughs> 이렇게 약 올리면서 먹는 그 맛. 그 맛이 아주 일품이었단 말이죠.
아, 네. 약 올리면서 먹는 그 맛.
그렇죠.
어, 너무 먹고 싶네요.
네, 그래요. 요즘엔 인사동 가면 파는 곳 많다 그러는데 한번 가서 사 먹어 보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전화 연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여보세요? 형, 아니, 벌써 끊은 거야? 아니, 뭐 인사말도 없이 그냥 갑자기 끊어. 아, 바쁜가 봐요.
그러니까요. 어, 바쁘시죠, 하여튼 요즘.
하여튼 예. 내가 그 인사동 가가지고 쫀득이랑 아폴로 사가지고 찾아가겠습니다. 그 보랏빛 향기 그 누나랑 아유 얼마나 좋을까. Congratulation 축하드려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그땐 그랬지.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장학 퀴즈! 세상 돌아가는데 조금만 관심이 있어도 누구나 맞출 수 있는 장학 퀴즈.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프로레슬링 인기가 대단했죠. 김일, 여권부, 천규덕, 그리고 일본의 안토니오 이노키는 최고의 스타였습니다. 그때 시골에서는 티비가 없는 집이 많아서 프로레슬링 경기가 있는 날엔 티비가 있는 이장집 아들이 동네에서 친구들한텐 최고의 갑질을 했죠. 자기한테 잘 보이는 애들만 집에 쏙쏙 데려가다 티비를 보여줬으니까요. 자, 그래서 오늘은 프로레슬링에 관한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문제 맞춰주시기 위해서 배용만, 이순대, 전도환 씨 나와 계십니다. 문제 맞춰주세요.
프로레슬링 선수들은 다양한 기술들을 썼는데요. 머리로 상대를 공격하는 기술. 이 기술은 무엇일까요?
맞다고요. 그건 내가 잘 안다고요. 정말이라고요.
자, 정답은
정답! 퍽튀기.
퍽치기요? 아우, 무슨 말씀이세요? 그건 프로레슬링 기술이 아니라 범죄잖아요.
아, 맞다고요.
범죄.
범죄 맞다고. 아, 이제 생각났다고요. 정답.
정답은요?
원산 폭격.
아이, 왜 이러십니까? 그건 체벌이죠. 체벌 중 하나였죠. 많이 맞으셨나 봐, 원산폭격으로.
맞다고요.
아우.
그래서 이렇게 쭈글쭈글해졌다고요.
<laughs> 자, 다음 분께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김일 선수 주특기였잖아.
헉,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무것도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그걸로 공격하면 상대 선수가 링 위에 나가 떨어졌고.
야, 역시 정답을 제대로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정답은요?
정답은 배치기.
네. 네, 배치기 아니고요.
아니야?
네, 제가 머리로 공격하는 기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 아, 정답 헤드뱅잉.
아, 헤드뱅잉. <laughs> 네, 다른 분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이런 젠장. 본인이 정답을 정확하게 알아.
어? 정답.
본인은 그걸 아주 잘해.
아, 네. <laughs> 머리랑 이마를 보시니까 어, 굉장히 잘할 것 같으세요. 이 기술. 정답은요?
벽치기.
자, 잠시만 발음을 좀 정확하게 해주시겠어요?
벽치기. 본인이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으면 벽에 몰아놓고 왜 나만 갖고 그래 이러면서 벽치기를 하는 거야.
<laughs> 벽치기 아쉽게 틀렸습니다. 네, 정답을 아시는 분은 <laughs> 인생락서 열린 공감의 장학 퀴즈 게시판에 가셔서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세요.
이런.
그럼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학 퀴즈 여기서 마칠게요. 칼릴 지브란은 추억이란 희망의 길에서 발에 걸리는 돌멩이다라는 말을 했는데요. 반듯한 아스팔트보다는 발에 걸리는 돌멩이 한두 개쯤은 있는 그런 오솔길이나 시골길을 걸을 때 발걸음도 왠지 가볍지 않나요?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진짜. 아, 제 앞길 막는 돌멩이도 아니고. 아, 자꾸 이러시면 포크레인 불도저로 다 밀어버릴 수가 있어, 진짜.
네, 누군가에겐 돌멩이가 길을 걸을 때 운치 있는 디딤돌이 될 수도 있지만 또 누군가에겐 이렇게 걸림돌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도 살면서 돌팔매 당한 일은 하지 말아야겠죠. 오늘 하루도 희망의 길에서 추억을 더듬어 볼 수 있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인생 낙서에 참여하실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인생 낙서를 검색하시고 인생 낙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사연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감 가는 사연들 모두가 공유할 수 있게 사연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